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주 베델 장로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성현 목사입니다. 찬송과 찬양이 우리들에게 감동과 은혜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리고 그 이야기, 찬양이 있는 묵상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성탄절이 찾아왔습니다. 바쁘고 정신없이 지내온 일상 속에서 잊고 지냈던 우리 예수님을 더 깊이 묵상하고 감사하는 귀하고 소중한 이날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이 있습니다. 그 얘기 들어봤니? 라는 찬양인데요. 이 곡은 이천이십 년 씨씨엠 그룹 히즈윌의 두 번째 크리스마스 앨범인 노엘에 수록된 곡입니다. 히즈윌의 작곡가이자 프로듀서인 장진숙 작곡가께서 만드셨습니다. 아, 바로 이분인데요. 제가 이분의 간증을 어, 들은 적이 있는데 어, 지금 사랑하는 남편과의 에피소드, 어떻게 데, 만나게 됐는지 에피소드를 말씀하시는데 건반을 구입하겠다고 중고거래를 하다가 만나게 됐다 하더라고요. 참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간증을 통해 듣고 많은 은혜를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 장진숙 작곡가께서 쓰신 이 찬양은요, 마치 친구에게 내가 믿는 예수님, 내가 아는 예수님을 소개하는 듯한 귀여운 가사와 쉬운 멜로디 속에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 찬양을 들으면 어린 시절 친구에게 예수님에 대해 전해주었던 그 시절의 제 모습이 떠오르곤 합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을 친구도 믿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마음 가득 차올라서 두려움도 없이 걱정도 없이 성경을 통해 듣고 배운 그대로 예수님을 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얘기 들어봤니?
이 찬양의 후렴 바로 앞부분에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리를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 오늘 바로 이루어진 거야.
우리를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그 얘기
저는 이 부분의 내용을 많이 묵상합니다. 우리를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하여 있음을 증명하시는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온 인류의 죄를 용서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이 시작된 것입니다. 근데 이 찬양의 가사를 조용히 묵상하다 보니까요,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가장 먼저 들었던 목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궁금해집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인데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따뜻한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나누고 이제 잠자리에 들어야 하는 깊고 어두운 밤에 목자들은 밖에서 양을 지켜야 했습니다. 목자들은 모두가 잠들어 있는 그 시간에 양을 지켜야 하는 초라한 신분이었지만 그들은 깨어 있었기 때문에 그 누구도 경험할 수 없는 너무나 값진 경험을 하게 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메시아의 탄생에 대해 전해준 것인데요. 이 믿을 수 없는 소식에 어리둥절해하고 있는 목자들은 그 사실을 증명해 주듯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찬양하는 천군 천사들의 장엄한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목자들은 그 즉시 천사가 알려준 곳으로 갔습니다. 그곳은 허름한 마구간이었습니다. 목자들은 천사가 전해준 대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며 돌아갑니다. 이후 목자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저는 그들이 무엇을 했을지 알 것 같습니다. 날이 밝아오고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는 친구들을 만났을 때 목자들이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요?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리를 위해 구주가 나셨대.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죄악 가운데 놓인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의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 영광 버리고 아버지의 명령에 순종하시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속에 구원의 역사가 시작된 것이지요. 자, 이제 우리가 전해야 할 차례입니다. 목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그 소식을 전했듯이 우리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씨티에스 가족 여러분, 이번 성탄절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전과 같은 화려함은 찾아볼 수 없지만 오히려 아기 예수께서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던 그날의 고요함을 더 깊이 묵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온 세상의 기쁨의 소식, 예수님의 탄생을 감사함으로 묵상하며 그 귀한 이야기를, 그 구원의 이야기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들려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찬양이 있는 묵상, 듣고 싶은 찬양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추첨을 통해 소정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그 얘기 들어봤니?
지금까지 찬양이 있는 묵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